미국산 불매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테슬라 맥도날드 매장이 활활 불타고 있습니다. 유럽인들은 미국산 제품이라면 먹지도 마시지도 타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런 불매 운동을 넘어 미국 자동차나 매장에 불을 지르는 경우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독일 테슬라 매장 앞에 주차된 차량 7대가 화재로 전소됐습니다. 이탈리아 로마 외곽에서 테슬라 차량 17대가 불탔고 프랑스에서는 새로 짓고 있던 맥도날드 매장에 누군가 불을 질렀습니다. 온라인에선 미국 상품 불매를 장려하는 보이콧 USA라는 해시태그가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미국의 서유럽 관광객 수는 1년 만에 17%나 떨어져 코로나 팬데믹 이후 최대 낙폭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상호관세가 일단 유예됐지만 미국의 일방주의적 행보에 대한 유럽의 반감은 여전히 큽니다. 트럼프의 변덕에 맞서 유럽연합도 강력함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의 한마디에 세계 경제가 휘청거리고 있는 이때 테슬라 주가의 향방은 어디로 갈지 주목되는데 단기 하방 압력은 높으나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지금이 투자의 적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올인보다는 적절한 현금 비중을 두고 관망하는 자세로 저점 투자하면 어떨지요. 성투하세요.